이번 주 목요일 코파 이십사 클래스가 출시됩니다. 끝난 지 한 달가량 지났지만 기념하기 위해 출시한다는데요. 그럼 어떤 선수들이 출시되는지 알아봅시다. 유로와 마찬가지로 아이콘 선수들이 출시되는데 오랜만에 출시되는 카푸와 성능이 좋을 것 같은 포를란이 눈에 띕니다. 먼저 아르헨티나입니다. 우승국인 만큼 고버롤 선수들이 많습니다. 메시와 라우타로 정도가 기대되네요. 다음은 칠레입니다. 오랜만에 아르투로 비달이 출시됩니다. 그러나 경기 출전은커녕 코파 최종 명단에도 안 뽑힌 선수라 대갈 미패일 확률이 큽니다. 세 번째는 캐나다입니다. 양발의 조너선 데이비드와 뮌헨의 폰지도 있지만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이스마일 코네가 가장 기대됩니다. 네 번째는 페루입니다. 페루에는 아는 선수가 없지만 파울루 게레로 선수는 마흔 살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멕시코입니다. 파운더스에 비해 오버롤이 구상승한 알바레스 정도가 기대됩니다. 여섯 번째는 에콰도르입니다. 레프트백으로 출시되는 인카피에와 첼시의 카이세도 그리고 육 피트 오 인치의 도밍게스가 주목해 볼만합니다. 일곱 번째는 베네수엘라입니다. 오소리오 선수가 정말 멋있네요. 여덟 번째는 자메이카입니다. 오랜만에 출시되는 자메이카 선수들입니다. 아홉 번째는 미국입니다. 은근 네임드 선수들이 많은 미국입니다. 열 번째는 우루과이입니다. 드디어 많은 유저들이 원한 수아레스가 출시되며 나폴리의 왼쪽 풀백 올리베라도 출시됩니다. 열한 번째는 파나마입니다. 무리요 선수 정말 귀엽군요. 열두 번째는 볼리비아입니다. 볼리비아 화이팅! 열세 번째는 브라질입니다. 늘 나오던 선수들이 대부분이지만 생소한 선수들도 꽤 보입니다. 열네 번째는 콜롬비아입니다. 엘엠으로 나오는 루디는 얼마나 빠를지 기대되지만 하메스 로드리게스가 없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열다섯 번째는 파라과이입니다. 브라이튼의 엔시소가 첫 출시됩니다. 마지막은 코스타리카입니다. 코스타리카 축구 국가대표팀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수들이 기대가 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